요절 말씀 묵상합니다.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셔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팔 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십 장입니다. 이사야서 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벌하시는 날과 멀리서 오는 환난 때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려느냐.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같이 읽습니다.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아멘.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그는 내 진노 막대기다, 그 말입니다. 막대기. 어린 자녀들이 어렸을 때 여러분의 자녀들이 말을 잘 듣지 않아요. 그랬을 때 손내 하면서 매를 때리고 다리 걷어 하면서 매를 때리기도 합니다. 채찍한다고 그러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징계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징계를 할까? 부모들이 자식을 손내, 다리 걷어 하면서 회초리로 매를 때리는 것은 그 자식이 잘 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지금 하는 일이 잘못된 일이기 때문에. 근데 맞는 애들은 싫거든요, 그게. 우리 믿음 생활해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연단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훈련, 연단. 그런데 어린 자녀들을 때린 막대기는 때리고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거의 버릴 때가 많습니다. 보면은. 막대기는 훈련시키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 칠, 팔, 구 장 쭉 십 장에 보면은 앗수르 나라가 나와요.
아수르, 즉 북쪽에 있는 강한 이 시대의 나라인데 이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져 있는 북한, 북쪽 이스라엘을 점령시킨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아수르를 의지해요. 특히 아하스 왕이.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죠. 어려움 당하면은 기도해라, 간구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수많은 여러 가지 인간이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지혜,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도와줄 것이다. 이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 시대 보면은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아수르 나라를 의지해요. 근데 이제 그 아수르 나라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즉 범죄한 죄악된 그들을 진노하고 책망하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막대기. 그 아수르 나라를 사용하고 버려요. 주인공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무리 지금 잘못을 하고 많이 매, 매맞을 짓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이 자녀들을 훈련시키고 연단시켜서 다시 사용한 겁니다. 즉 우리 출애굽할 때 보면은 애굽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집트, 강한 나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기 가서, 요셉이가 거기 가서 또 그 아버지와 식구들이 거기서 바로 한 조그마한 나라를 이룹니다. 가나안 땅에 먹고 살기 어려웠을 때 이 즉 애굽이라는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바로 군림을 했고 어려움을 주었지만은 그때 당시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고 노예로 돌보는 한 나라에 불과해요. 결국에 주인공은 누구냐면은 노예 삶을 살았지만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것들이 그겁니다. 특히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 보면은 징계에 관한 부분들이 나옵니다. 왜 징계를 할까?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피할 길도 주실 것이고 이것을 이길 힘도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면 본문에 보세요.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떤 지금 상태로 살아가는가? 십 장 일, 이, 삼 절인데 보세요. 일 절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나라에서 국법, 법을 만드는데 법이 불의한 법이에요. 백성들에게 좋은 유익한 법이 아닙니다. 불의한 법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만들어 놓은 법이 좋은 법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모든 백성들은 그 법에 따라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들을 이렇게 어려움을 주고 불의한 일들을 행하는데 하나님 그대로 놔두겠습니까? 아니죠, 보면은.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선택한 자녀들입니다. 또 이 절 보세요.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며, 얼마나 힘들어요. 가난한 것도 힘든데 가난한 자의 이유를 통해서 불공평하게 판결합니다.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권리백. 그러며 과부에게 토색하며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것 자는 화가 있을진저. 구약에서 보면은 과부와 고아는 가장 연약한 심령들을 말해요. 도움을 받을 사람들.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게 오히려 약탈하고 토색하고 뺏어갑니다. 이런 자들은 뭐라겠습니까? 화가 있을지니라. 화가 있을지니라. 그러면은 이제 그러면서 반드시 너희가 그렇게 하지만은 어려움을 당할 날이 있다. 삼 절 보세요. 벌을 하시는 날과 언젠가는 강한 나라의 침, 옆에 침략을 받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들이 왜 하나님께서는 돌보시고 복을 주고 은혜를 주셔야 되는데 그들에게 은혜를 주지 않을까? 일 절 이 절 이렇게 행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지금 돌봄과 즉 하나님 복을 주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 계속 기도하잖아요. 세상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복을 주세요 은혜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우리가 행하는 일은 가난한 자를 판결을 불공평하게 하고 과부나 고아를 토색하고 약탈하고 만일에 이런 일을 행한다면은 그 사람이 과연 믿음의 사람이고 예수 믿는 사람이 할지라도 하나님 복을 주시겠습니까? 줄 수가 없죠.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다 은혜 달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답게 믿음으로 살아갔을 때 주시는 은혜예요. 지금 하나님을 선택한 자녀들이지만은 이들이 이런 잘못된 행동을 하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겠습니까? 안 주죠, 은혜를. 우리는 어땠어요? 말씀과 믿음 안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해야 되는데 살지 않으면서 달라가거든요. 하나님 뭐라 하겠습니까? 언젠가는 너희에게 어려운 날이 있을 것이다. 어려운 날이. 결국 이제 이 말은 어떤 예언이냐면은 아수르 나라의 멸망을 당합니다. 아수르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믿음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는데 어떤 심판 상태냐. 사 절 보세요. 포로된 자 아래 구부리며. 그 사람이 포로된 자, 전에는 내가 포로 생활했지만 오히려 그 사람 앞에 너희가 굽으릴 것이다. 죽임을 당한 자 아래 엎드려질 따름이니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 있을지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철저한 회개입니다. 대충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과 믿음 안에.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 척하면은 되는 것 같지만은 결국에 너희들이 포로된 자 아래서 굽으릴 것이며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런데 어느 정도 되면은 하나님의 진노와 모든 것이 다 풀어져야 되는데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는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철저히 믿음 안에 말씀 안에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범죄예요. 일 절부터 쭉 여기까지는 이제는 이제 교만한 아수르, 하나님의 나라, 아수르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 어려움을 줬던 나라도 너희들은 하나의 이 진노 막대기에 불과하다. 내 백성들을 훈련시키고 교육시키는데 막대기에 불과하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 사, 오 절 말씀에 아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 막대기요 그의 손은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너희들을 사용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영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할 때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그런 말 들어봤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영이신 하나님이 다 믿음의 자녀들이 잘못하면은 하나님은 물론 사람마귀 역사도 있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우리 주위에 있는 다른 환경과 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는 거예요. 어려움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믿음의 여정을 갈 때 뭔가 모르게 고난이 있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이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이 이유가, 이 고난이 원인이 무엇 때문인가를 기도해 보면 알아요. 내가 잘못해서 범죄 때문에, 아니면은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좋은 축복을 주기 위해서, 철저하게 바로 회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단이 있다는 겁니다. 보면은. 그래서 그 방법들을 우리에게 주는 은혜에 따라서 내가 잘못했으면 회개하고 믿음의 연단 기간이라는 하나님 의지하고 이겨 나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단 마귀들이 역사한다면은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능력, 말씀으로 물리쳐야 돼요. 이렇게 반드시 수단이 있다는 것들입니다. 보면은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사람의 지혜와 지식으로서는 온전히 판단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꾸준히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깨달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수르 너희 나라는 강한 나라라고 아수르 제국이었지만은 교만하지 말라. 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훈련시키는 도구에 불과하다. 막대기에 불과하다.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이방 사람들이 저렇게 잘 되고 또 바로 이 부귀영화를 누리며 바로 굉장한 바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나갈 때 하나님, 나는 예수 믿는데 왜 이렇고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부귀영화 누립니까? 절대 이거 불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의 마지막은 어디예요? 지옥입니다. 그래서 풀의 꽃과 같다고 비유를 합니다. 이 나, 화초가 달아서 이쁜 꽃을 피웠습니다. 보기가 좋죠. 그러나 그 꽃은 곧 시들어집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합니다. 우리는 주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피었다 지는 꽃, 이걸 너무나 우리가 사모해서 안 된다는 것. 변치 않은 하나님 말씀 묵상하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소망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면서 육 절 말씀 봅니다. 육 절 말씀에 내가 그들을 보내어 경건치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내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앗수르 나라, 나라를 어린애들을 훈련시킨데 매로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도구로 사용했는가? 경건하지 않는 사람, 또 하나님을 노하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막대기를 통해서 훈련을 시킨다. 그러면서 또 하반절에 또 그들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거니와, 하나님의 진노는 철저하게 진흙같이 짓밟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훈련시킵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의 자녀들이 앗수르 나라의 막대기를 통해서 어려움을 당했을까? 왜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저 안, 안 믿는 사람이나 주위에 있는 여러 환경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까? 하나님 우리 예수 믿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려움을 당한 이유, 지금 이걸 말씀하는 거예요. 경건치 아니했고 하나님께서 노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더 십 절 보세요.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을, 나라들이 예, 미쳤나니. 우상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데 다른 것에도 섬겨요. 전쟁이 일어나면 하나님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도 사람 의지하고 사람을 찾아다니고 이런 모습들. 그러면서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도 뛰어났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도 이들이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 아주 싫어하지 이 부분들. 그러면서 십일 절에 내가 사마리아와 그들의 우상들에게 행함같이 예루살렘과 그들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우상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더 귀한 것으로. 이랬을 때 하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의 믿음의 자녀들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직 하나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도구로 사용하신 후에 결국 다 버립니다. 앗수르 나라가 아무리 강하지만은 그 나라를 엄청나게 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당히 훈련시키고 난 후에 너희들은 내가 버릴 것이다. 막대기잖아요. 그것이 여러분 십이 절입니다. 보세요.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과 믿음을 온전하지 아니할 때 이들을 징계수단으로 채찍수단으로 앗수르를 사용했는데 다 행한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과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다. 그러면은 이 앗수르 나라를 선한 나라인데 바로 어려움을 줄 것인가? 그게 아니거든요. 그들의 행함 악함, 교만함.
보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하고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 들어갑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면 가나안 땅 원주민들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원주민들을 철저하게 다 죽이라고 그럽니다. 남녀, 어린애까지 다, 다 죽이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아니 그러면은 하나님 백성 살리려고 거기 사는 원주민들 다 죽이라고요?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들의 죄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들의 죄악. 그들의 죄악 때문에 여러분 그런 거예요. 이 여리고성 전쟁할 때 그러지 않습니까? 남녀노소 다 죽였습니다. 애들. 하나님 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악 때문에. 여기도 바로 그렇거든요. 하나님께서 앗수르 나라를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 훈련 도구로 사용하고 이제 앗수르 나라가 멸망을 당하는데 하나님 좋을 때 쓰고 버립니까? 이게 아니고 멸망을 시키는 이유는 바로 그들의 죄악입니다. 그들의 교만함과 그들의 안악함 때문에 지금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을 훈련시키는 도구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너희들을 멸망당할 것인데 그들의 완악함과 마음의 눈은 높은 자랑이 교만함이거든요. 이 전에 앗수르 나라가 멸망당한 요소가 딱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교만함, 하나는 회개하고 돌아오지 아니함. 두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들이 이런 말씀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우리도 교만하면 안 되겠죠. 말씀 드리면서 하나님과 잘못된 관계가 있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된다는 거. 그러면 하나님께서 징벌을 할 때 징벌의 상태가 어느 정도일까? 자, 십육 절 봅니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를 파래하게 하시며 살이 통통 찌는 것이 빼싹 마르듯이 하나님의 심판은 이렇게 강해요. 그들의 영화 아래 불이 붙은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다. 영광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불타가지고 참 어려움 당하듯이 하나님의 심판은 여러분 이렇게 철저하게 심판하는 겁니다. 보면은요. 그리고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팔 절 그 수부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며 숲이 참 좋은 숲이 있고 거기에 많은 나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해 감과 같을 것이다. 사람이 점점 약해서 병들어 죽음듯이 그야말로 굉장히 기름지고 숲이 많았던 것도 다 소멸될 것이고, 십구 절 그의 숲은 남은 나무는 나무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셀 수 있을 것이다. 산에 수많은 나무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 나무들이 거의 죽고 나니까 꼬마들이 와서 하나 둘 셋 넷 셀 수 있을 정도로 그 조금 남았더라 그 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심판을 합니다.
그래 우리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항상 남은 자의 소망입니다. 남은 자. 예를 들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꼭 그 씨앗을 놔두듯이 남은 자를 남겨줘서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다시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온 지역이 불이 타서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뭔가 모르게 조그마한 씨앗이 남겨져서 이것이 다시 바로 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듯이 아무리 시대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남은 자, 씨앗을 반드시 하나님은 남겨줍니다. 남은 자들의 신앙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 이들을 남겨줬을까? 세상이 바로 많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그야말로 소돔과 고모라 성 같이 많은 사람이 다 멸망을 당한다 하지만은 하나님이 남은 자, 소돔에서 남은 자가 누굽니까? 롯의 가정입니다. 마지막 때 노아 홍수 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멸망당하지만은 구원받는 사람이 남은 자가 누구였어요? 노아의 가정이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남은 자를 남겨주는. 그러면은 누가 남은 자일까? 누가 남은 자? 자, 이십 절 봅니다. 그, 그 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남아있는 자가 있습니다. 야곱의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전에는 조금만 어려움이 있었으면은 앗수르 의지했습니다. 사람 의지했습니다. 근데 어쨌습니까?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을 피한 자들은 다시는 자기 친지를 의하지 아니하고 사람 의지 안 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니라. 진실하게. 이제 내가 세상 의지하고 세상 방법으로 살다가 쫄딱 망해서 어려움 당하고 난 후에 이제 진실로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그렇게 되기 전에 우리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 이 시대 믿음의 자녀들이 세상을 의지하고 우상을 섬기는 들 때문에 이렇게 철저하게 어려움 당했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어때야 되겠어요? 혹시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고 하나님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른 방법을 목표의식을 갖고 있다면 빨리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 원하는 것은 전심으로, 전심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이제 이렇게 어려움 당하고 난 후에, 세상 말로 쫄딱 망하고 난 후에 내가 진짜 인자 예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 진실하게 하나님 의지하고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아 보면은요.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세요. 남은 자, 곧 야곱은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잖아요. 그 전에 돌아오라고 할 때 돌아왔으면 될 텐데 전부 다 망해버리고 난 후에 아무것도 없는 후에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겁니다. 그럼 어때요? 이제 우리가 이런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제 어때요? 아무리 환경과 어려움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말고 누구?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겁니다. 이십사 절 보세요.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시는 내 백성들아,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합니다. 앗수르가 애굽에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아무리 세상 것들이 엄습해서 온다 하더라도 떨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왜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너를 도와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십육 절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들을 치시되 오렙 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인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같이 하리라. 출애굽할 때 흐르는 바다, 모세 손에 들고 있는 지팡이로 홍해바다를 가르잖아요. 아무리 엄청난 것이 온다 하더라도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여러분 살아가야 된다는 것. 그리고 세상 것들이 아무리 강한다 하더라도 그들은 시한적이다. 얼마 오래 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이 어려움을 당함을 통하여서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살아서 역사하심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세상에서 아무리 강한 이 막대기로 사용한 그 나라를 할지라도 그 나라는 오래가지 못하고 결국에 다 막대기는 사용하고 버릴 것이다. 삼십삼 절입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혁혁한 위력으로 그 가지를 꺾으시리니 그 장대한 자가 찢길 것이며 그 높은 자가 낮아질 것이며. 앗수르란 나라는요, 앗수르 제국이었습니다. 엄청나게 큰 나라였어요. 그런데 이 나라도 가지가 꺾어질 것이고 장대한 자가 찢길 것이요 높은 자가 낮아질 것이요 다 구름처럼 사라질 것이다. 이 앗수르는 나라가요, 엄청난 앗수르 제국이 비씨 육백십이 년에 바로 바벨론 나라에서 멸망당해버립니다. 역사적인 사실이거든요. 이렇게 된다는 것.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지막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보게요. 새로 그 빽빽한 숲을 베리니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베임을 당할 것이다. 아무리 강하고 아무리 좋아한 것이라 하더라도 결국에 영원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라도 하나님 꼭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갔을 때 우리 방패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하나님 의지하는 우리에게 주의 축복과 은혜가 줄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깨달음을 주었을 때는 그 깨달음에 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갖고 나에게 회개한 영을 주었다면 회개하시고 더 나아가서 주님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은 생명의 양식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음성이 오니 이 하루도 주님 말씀 꼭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